안녕하세요. 주식회사 무한테크입니다. 오늘은 삼 차원 측정기 씨엠엠의 정확도를 높이는 실전 팁 다섯 가지를 알아보겠습니다. 첫 번째, 장비 워밍업은 습관처럼 하세요. 씨엠엠은 온도 변화에 민감하기 때문에 전원을 켜고 삼십 분 이상 예열하면 축과 센서가 안정됩니다. 둘째, 프로브 종류와 사용 각도를 확인하세요. 형상에 맞는 프로브를 선택하고 항상 수직으로 접촉해야 합니다. 셋째, 작업 환경을 일정하게 유지하세요. 온도는 이십 도 전후, 습도는 사십오 퍼센트에서 육십 퍼센트가 이상적입니다. 넷째, 측정 대상물을 안정적으로 고정하세요. 지그와 클램프를 활용해 흔들림 없이 고정해야 오차를 줄일 수 있습니다. 다섯째, 측정 프로그램은 실제 조건에 맞게 설정하세요. 속도나 압력이 다르면 오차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. 삼 차원 측정기 오차 줄이는 실전 팁 다섯 가지 꼭 기억하세요. 저희는 정밀 측정 장비, 기기 및 검사 장비를 전문적으로 수입, 유통하고 있으면서 시험기기와 게이지 제작, 검교정 서비스까지 함께 제공하고 있습니다. 또한 미스도요, 마, 테사, 오지피, 셰필드, 캐넌, 가네텍 등 세계적인 제조사와 직접 거래를 이어가고 있습니다. 정밀 측정 솔루션 무한테크가 함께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